이 게임은 독특하게도 이제 흔드는 기능도 있다고 들었어요. 저희가 수박 게임을 하면서 아, 이게 조금만 더 옆으로 갔으면, 아, 얘가 좀 비켜줬으면 이게 좀 수월하게 됐을 텐데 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잖아요. 이 게임에서는 그게 해결이 됩니다. 어, 저는 육지로 일단 가보겠습니다. 돌연변이? 어, 이거 선택 안 해, 안 할게요. 이거는 일단. 자, 맘맘맘맘맘. 음, 우측 마우스가 이제 보관하는 거군요. 일단 우리 돼지 내려놓고. 아, 귀여워. 뭐야, 표정 뭐야, 귀여워. 보안이 다람쥐, 다음에 토끼, 다음에 고양이, 다음에 강아지, 다음에 돼지, 호랑이, 말이겠죠? 말, 젖소, 곰, 하마, 코끼리, 마지막은 용인가? 용일 것 같죠, 뭔가. 자, 합치고, 자, 이쪽을 공략. 자, 굴러가면 합쳐지고, 고양이끼리 만나면 강아지가 되겠죠. 네. 그러면 강아지끼리도 합쳐지면 바로 돼지가, 돼지. 어, 됐습니다. 어우, 고양이 합쳐주고요. 토끼도 합쳐주고요. 음, 고양이 바로 합쳐주고, 자, 강아지끼리 만나게, 만날 수 있게 돼지 엉덩이를 통 쳐주고요. 호랑이 나왔습니다. 고양이 여기 두고, 아니! <laughs> 이게 합쳐지지 않는다고? 야, 근데 너무 너무 진짜 올곧게 놓았다. 그쵸? 아, 너무 예뻐서 건드리기 싫을 정도로 올곧게 놨네요. 자, 강아지도 합쳐주고요. 우리 돼지도 만나야죠. 자, 우리 다람쥐도 합쳐주고, 호랑이 나왔습니다. 고양이를 여기 둘게요. 음. 아, 맞아. 침착하자. 침착하자. 그때 그 아픈 기억 되새, 되살리고 싶지 않아. 음, 합쳐질 거라고 생각은 안 했죠. 돼지 두 마리? 뭐야? 돼지 두 마리가 나온다고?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마리야, 방구야. 자, 다람쥐 넣어주고요. 오케이. 강아지는 음, 여기 합쳐줄게요. 오케이. 아, 젖소 나왔습니다. 매번 지는 동물이 뭔지 아세요? 젖, 강아지도, 토끼 뭐야? 토끼반 뭐야? 아, 보관이라는 기능이 있었죠. 이 기능도 잘 쓰면 좋을 것 같은데 말이죠. 다람쥐 합쳐주고, 한 마리 더 보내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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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고양이 합쳐주고, 아하, 오 콤보. 아, 맞아. 흔들 수 있었죠. 지금 한번 흔들어 볼게요. 좌우로. 자, 어? 아, 이 상태로 시작해? 어. 오, 아, 이런 식으로. 아, 이러면. 아, 이러면, 아, 이런 식으로. 와, 너무 개운하다. 그래, 그래. 스트레스 받으면서 하는 게임은 게임이 아니야. 아, 고양이였어. 아, 짤지 잘못 봤다. 아으. 아, 이럴 때 흔들라는 건데 게이지가 없네요. 보관하고, 쏘고, 쏘고, 토끼 나와, 쏘고, 고양이 합쳐줄게. 그래. 야, 돼지야. 오케이. 이거지, 이거지. 아, 어, 너무 세게 흔들면 안 돼. 일단 곰까지 만났고요. 얼른 하마가 보고 싶네요. 자, 호랑아, 가자. 아, 제발, 제발 좀 붙으라고. 제발. 왜 안 붙는 건데. 고양이 합쳐주고요. 어, 아, 아, 이 게이지 많이 모아졌거든요. 하마 만나러 가볼게요.
잘 부탁드립니다.
하마 나타났고요.
나 이뻐요?
아이, 귀여워, 귀여워. 강아지 이리와. 합쳐줄게. 토끼 쏘고, 토끼 쏘고. 자, 만나. 그래. 다람쥐, 너 저리 가. 야! 아, 이게 닿는구나. 자, 게이지가 좀 찼죠? 다시 한번 흔들게요. 자, 합쳐졌고요. 아, 아, 게이지가 없다. <laughs> 야, 둘이 제발 만나면 안 되겠니? 자, 다람쥐 잠깐 보관. 다람쥐 두 마리였어. 헷갈리는구만. 아, 호랑아! 호랑아! 보고 싶어! 너 왜 거기 있는 거야? 어. 여기 다 한 거 아니야? 야, 이거 다 한 거 아니냐고. 귀 다 왔잖아. 귀가 뒤 턱을 찌르고 있구만, 지금. 아, 점점 채워진다. 아, 올라가지 마.
아, 제발 다, 제발! 곰 두 마리도 만났잖아! 답답한 거 전혀 없고요. 통을 흔들 수 있다는 게 너무 행복하고요. 진짜 저는 복받은 사람이에요. 아, 오케이. 오, 코끼리! 아, 코끼리가 나왔습니다. 근데 밑에 있는 친구를, 이, 이 친구들을 해결해야 되는데 이게 해결이 안 되네. 아, 어, 또 돼지 파티네. 아, 야, 야, 곰돌아! 야! <laughs> 너희 둘만 만나면 하마 완성되는데, 아, 호랑이 두 마리도 지금 문제예요. 아, 아, 이 참만 망한 것 같아. 어떡하지? 두고 다람쥐 합치고 강아지 합치고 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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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지 두 마리. 아이, 꽉 찼어. 이거 어떻게, 이거 여기서 어떻게 더해? 아이, 부피가 다 커. 흐. 뭐가 달라진 건데? 아이, 나가지 마, 제발. 나가지 마. 한 번 더. 어, 화면 밖으로 나가면 끝나는구나. 사천 점 그래도 넘겼고요. 아, 코끼리까지 어떻게 보긴 했는데. 토끼 합쳐주고. 오케이. 살짝 흔들, <laughs> 살짝,
Nope. Nope.
살짝.
Nope.
야. 자, 고양이 놓고. 어차피 돼지가 금방 나오기 때문에 여기를 합칠게요. 호랑이 나오죠. 그리고 강아지 여기 두고 토끼 두 마리 합쳐주고요. 강아지 여기 합쳐주고요. 고양이 여기 합쳐주고, 오케이. 돼지 여기 합치고, 오케이. 곰 빠르게, 아주 빠르게 완성했고요. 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마 완성했고요. 아, 굉장히 좋은데 지금 분위기가? 어? 아! 침착하게 하다 보면, 이게 하다 보면 자연스레 결과가 따라올 거거든요. 전 믿어요, 그렇게. 아, 너무 더운데? 잠만. 잠시만요.
너무 더워서 그런데 바람 소리가 살짝 섞여 들어가도 네, 이해해주세요 다들. 네. 합쳐주고. 오케이, 이런 식으로. 아, 너무 깔끔하다. 이거 화면 너무 깔끔하지 않아요? 다람쥐 합쳐서 토끼 고양이로 만들어주고요. 그리고 강아지랑 말 사이에 돼지를 넣어주고요. 지금까지는 아주 좋아요. 오케이. <laughs> 오케이. 오케이. 곰 완성. 아, 굴러가지 마 제발.
어림도 없다.
여기 합치고 밀어 밀어버려. 오케이. 오, 아, 밑에 깔린 건 조금 그렇지만 치약은 면하, 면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 합니다. 네. 아, 과감하게 그냥 해버려. 아, 이 고양이는 아까부터 여기 밑에 있잖아. 이 섞이는 거 맞아? 어, 아이! 찌! 몰라. 뭐 있어? 돼지 완성시키고, 호랑이 완성시키고. 오케이, 합쳐. 그래! 아, 뭔가 치트키 쓰는 것 같아. 돼지 두고, 말 두고, 합쳐. 음. 음, 하마 두 마리. 한번 들어, 흔들어야 될 것 같은데.
와우.
코끼리 완성했고요. 돼지, 강아지 합치고, 돼지, 돼지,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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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용 한번 진짜 만나고 싶다. 저 하마를 합쳐야 되는데, 아, 지금 갈 길이 머네요. 아! 오, 오, 맞아. 패시브 하나 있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 착하게 할게요. 아, 아, 눌리는구나. 아, 깨지는구나. 전략적으로.
오케이. 하마, 자, 하마, 하마 두 마리 만나고 코끼리 만나면 되는데. 아, 아. 애초에 이거 만날 수는 있어? 부피가 이 둘이 차지하는 게 장난이 아닌데. 게이지 모아졌지. 섞이지가 않아 이제. 너무 많아서 섞이지가 않아. 어떡하냐 이거를. 깰 수는 있어 이거? 잠깐 쉬고. 아이.